자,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진행 중인 메이플m 이벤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더 비기닝 업데이트로 인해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 이 이벤트들을 어떻게 활용하고 또 이벤트로 얻은 코인은 어떻게 사용해야 좋은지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와장창 시크릿 스탬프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캐릭터 단위로 참여 가능합니다. 입장 티켓을 소비하는 빠른 콘텐츠를 플레이하여 이벤트 보상을 획득하세요 라고 써있어요. 자, 이 빠른 콘텐츠를 누르시면 이렇게 다양한 콘텐츠들을 즐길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프리랑 숫자가 써있죠? 이 컨텐츠들은 입장권을 소비하는 컨텐츠인데 여기에 들어가서 입장권을 소비하면 이벤트 탭에 이런 식으로 도장이 하나씩 찍힙니다. 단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 입장권을 소비하더라도 끝까지 클리어를 해야 도장이 찍히기 때문에 입장권만 소비하기 위해서 컨텐츠를 들어갔다가 바로 나왔다 하더라도 스탬프는 찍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탬프를 찍기 위해서는 컨텐츠를 반드시 끝까지 클리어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계정당이 아닌 캐릭당 적용이 가능해서 첫 번째 캐릭 전부 다 완료하였다 하더라도 두 번째 캐릭은 따로 스탬프 이벤트가 적용되기 때문에 스탬프 이벤트는 여러 캐릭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 대비 코인을 너무 적게 주기 때문에 여러 캐릭을 굳이 시간 들여가면서까지 스탬프를 채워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는 미션 아이스 브레이킹입니다. 빙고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메뉴판에 적혀있는 미션을 그냥 클리어해 주시면 됩니다. 미션을 클리어하면 이런 식으로 코인과 자사권, 경쟁권을 지급해주는데 여기 보시면 얼음 단품카드가 있고 여기에는 스페셜 단품카드가 있습니다. 이 카드는 여기 가운데에서만 나오는 카드이며 만약 얼음 단품 카드가 나왔다 그러면 미션 완료 전에 이 칸을 선택해서 메소를 지급하면 일정 확률로 스페셜 단품 카드로 바뀌니까 스페셜 단품 카드로 바꾸고 싶다면 꼭 미션 전에 칸을 누른 다음에 미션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빙고 이벤트는 난이도도 쉽고 보상도 괜찮고 코인도 많이 지급해주기 때문에 하루에 모두 다 클리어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세 번째는 카밀라의 크리스마스 케이크 만들기입니다. 사실 이 이벤트는 그냥 안 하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이 이벤트를 완료하려면 이런 식으로 케이크를 완성시켜줘야 하는데 재료가 너무 많을 뿐더러 이 재료를 구입하기 위해서는 상점에서 재료까지 구매를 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가격이 100만 메소에서 300만 메소 너무나도 비쌉니다. 그리고 투자한 거에 비해 보상은 꼴랑 의자 하나. 그냥 하지 마세요. 안 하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네 번째로는 2021 메이플m 모여라 이벤트입니다. 하루에 1시간 입장이 가능하며 계정당이 아니라 캐릭당이기 때문에 캐릭당 하루에 1시간 입장이 가능합니다. 입장을 했을 경우 아무것도 안 해도 경험치가 올라가지만 스타포스 사냥 경험치보다는 적기 때문에 시간당 효율로 보자면 사냥 경험치가 훨씬 좋지만 만약 자사권이 부족할 경우 하루에 1시간씩 공짜로 경험치 얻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평소에는 하지 않더라도 12월 26일부터 12월 31일 오후 11시부터 오전 00시까지는 무조건 입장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때는 평소보다 더 많은 경험치를 획득하실 수 있으며 코인과 골드리프까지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입장을 해서 보상을 챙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12월 31일에서 1월 1일로 넘어가는 공공시에는 꼭 입장을 하셔서 각종 보상 챙겨가시면 됩니다. 다음은 예티와 함께 소울메이드입니다. 이 소울링은 계정당 2개까지 만들 수가 있어요. 다만 다이아 등급을 찍었을 경우 2개까지 제작이 가능하며 다이아를 찍지 못하는 경우에는 1개밖에 제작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소울 원석으로 각각 4개의 반지를 S급으로 만들어야 하는데 원석이 브론즈 상점에서 계정당 1개, 다이아 상점에서 계정당 1개밖에 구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최대 2개까지밖에 못 만드는데, 그럼 이 마스터 소울링은 어떻게 만드냐? 일단 상점에서 소울 원석을 1개 구매합니다. 그리고 소울메이드 세공 주문서 요거까지 구매를 해줘요. 자, 7개 구매. 그리고 베이스에 이렇게 보석 넣어주고 재료를 사용해서 세공하기 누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만들었죠? 물리공격력 소울석, 그리고 주문서로 한 번 더 만듭니다. 그러면 이제 빛나는 물리공격 소울석, 그리고 주문서 6개 사용해서 물리공격력의 소울링 요거를 만들어줘요. 이렇게 해서 각기 다른 4개의 원석을 최종 단계까지 올린 후에 합성을 하면 마스터 소울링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마스터 소울링은 공격력 반지라 무조건 얻어줘야 하며 유효 잠재에는 아획 증가, 매획 증가, 치명타 확률 증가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아케인 리버에서 코젬 획득 때문에 아획이 필수가 되어서 200렙 이상 분들은 아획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200렙 이하의 경우 사냥용으로 쓴다면 매획을, 보스용으로 쓴다면 치명타 확률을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버닝 챌린지입니다. 버닝 챌린지는 냉동용사와 열혈용사로 구분이 되는데, 냉동용사는 12월 17일 이후에 생성한 신규 계정 또는 11월 12일 전까지 접속한 이력이 없는 계정을 뜻합니다. 열혈용사는 11월 12일 이후부터 접속 이력이 있는 계정을 말하는데, 냉동용사의 인원에 따라 파티원 추가 경험치 획득이 있으며 열혈용사는 그냥 아무짝에 쓸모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존나 열심히 했는데 아무짝에 쓸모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V코인 상점입니다. 일단 1순위로 사야 하는 것은 소울메이드 세공주문서와 원석입니다. 세공주문서는 주간 25회 구매여서 주가 지나기 전에 25개를 꼭 구매를 하셔야 하고, 다이아를 달성했다면 이때도 꼭 세공주문서를 구입하신 뒤 다른 캐한테 반지 1개를 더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브론즈 상점에서는 일단 150 이하의 경우 이볼빙 시스템 입장권을 추천드립니다. 이볼빙 던전은 경험치를 정말 많이 지급해주므로 빠른 레벨업을 위해서라면 이볼빙 던전 티켓은 구매하시는 것이 좋으며, 빠른 jewel 제작을 위해서 요일 던전 입장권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사권과 경험치 도핑템은 이제 본인 선택이기 때문에 이거는 상황에 맞게 구매를 하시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 다음은 실버 상점입니다. 현재 도핑템 가격이 매우 비싸기 때문에 노르타를 꾸준히 가시는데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병아리 쿠키 구매를 추천드리며, 그렇지 않다면 자동전투 충전권 상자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잠재 돌릴 만한 좋은 아이템이 있다면 큐브 구매가 좋지만 무자본에게는 이 큐브를 정말 좋게 활용할 방법이 40제 유니크 벨트를 돌리는 건데 코인 개수 대비 효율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무자본분들은 큐브 구매는 비추천드립니다. 만약 큐브를 돌리신다면 40제 유니크 벨트 에픽 잠재를 구매하신 뒤 경험치 급업 두 줄을 띄우시면 됩니다. 참고로 더럽게 안 뜨니까 그냥 자사권 구매를 추천드려요. 골드 상점에서는 만약 파프 강화할 것이 있다 하시면 세이프티랑 protect shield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별로여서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 다이아 상점의 경우 아까 말했다시피 소울 원석 구매를 우선순위로 하시고 코디템에 관심이 있다면 파이브 라이트 스틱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잠은 10%라 너무 낮은 확률이긴 하지만 그래도 유잠으로 바꿀 만한 장비템이 있다면 코인 가격 대비 저렴하기 때문에 구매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럭대 7%는 파프 강화 하시는 분들만 추천드리며 상급 이노센트 주문서는 비추천드립니다. 이벤트 폭풍성장의 비약은 경험치를 정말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웬만하면 구매해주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의 경우 코인이 넉넉하게 모인다면 1순위로 원석과 주문서를 구매하고 그 다음에는 폭풍성장의 비약과 유잠, 그리고 코디에는 관심이 없지만 파이브 라이트 스틱이 이뻐 보여서 요것도 구매해줄 거고 그 다음으로는 세이프티와 protect shield, 나머지는 큐브를 구매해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더 비기닝 이벤트 총정리 영상이었는데 이번에 대규모 업데이트로 인하여 이벤트를 굉장히 많이 진행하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면 사실 별거 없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잘 정리한다면 이벤트를 쉽게 즐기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코인 사용의 경우 소울링 제작 개수를 잘 고려하신 뒤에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